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. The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ccrue. Hey, who you talking to? Just know I ain't no regular fool. Could be anything in the world, but I can never be you. Because I stand tall like I'm on my tiptoes. Baby, you think a little too small. I got big goals, baby. Hey, where the money at? Look, I just need the info.
안녕하십니까, 알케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하이바를 하나 더 살려고 dainese vietnam 그냥 가는 길입니다.
Pronto, I go and get it and split it with my kinfolk daily. And I'm the type I might change my number on you. Yeah, that's how you react when people took a slumber on you.
아, 오토바이 여기 없는데?
Pretty brown skin, baby, I can see the summer on you.
아, 오토바이 저기다 세우지.
You see all the bread, and I know it make you wonder, don't you, don't you, don't you?
아, 이게 매번 오토바이를 어디다 세우는지 기억이 안 나. 기억이 안 나요.
I ain't surprised at all. Seen them rise and fall.
이 티알케이 에스티아이 스페인 친구 건데 잘 안 타나?
Went up the mountain, it wasn't hard to climb at all. At the top, I found some relief. I finally got some peace. Carry on, but please don't mess up the mood. Yeah, I worked too hard for it. No, I need to be you mess up the mood.
아, 날씨 좋다. 점점 이 호치민 시티가 그 코로나 이전 사태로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근데 아직까지는 다 이렇게 연 게 아니라서 웬만한 식당도 다 배달밖에 안 되고 그 먹을 수 있는 데가 많지 않아요. 그 먹을 수 있는 곳은 불법으로 알고 있는데 심지어 거기조차도 이 백신 이 회 접종을 완료해야지만, 백신 접종 이 회를 완료해야지만 먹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니, 오늘 비가 올 것 같은데? 구름을 보니까 오늘 왠지 비가 올 것 같은데. 야, 오늘 땡볕 오늘 팔 다 타겠는데? 전 상관없습니다. 늘 태닝을 하기 때문에 색감 맞추긴 좀 어려워도 정말 팔도 까맣고 몸뚱이도 까맣고 그래서 발 티도 안 나요? 잘. 자, 오늘 가는 곳은 어, 호치민에 있는, 호치민에 있는 dainese vietnam입니다. dainese vietnam 가서 아, 제가 사고 싶은 하이바가 하나 있어요. 이게 원래 사고 싶어서 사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이, 이 두카티 스크램블러가 약간 클래식 스타일의 이 바이크를 약간 튜닝 custom을 해놔서 약간 그리고 클래식 잘 어울려요. 저도 항상 이 청바지에 이렇게 티셔츠만 하나 딱 입고 다니고 그런 스타일이어서 이 클래식 바이크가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리고 옛날에 저, 저 자라 가갖고 이 가죽 자켓도 사고 막 그랬어요. 아무튼 어찌됐건 제가 그 dainese vietnam에 있는 agv helmet을 보러 갔는데 그 제품을 사기 위해서 뭐 가는 게 아닙니다. 물론 살 수도 있지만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클래식 헬멧을 많이 봤거든요. 이 지금 쓰고 있는 거 이거, 이게 대만 제품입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이 나라는 오토바이 천국이다 보니까 이 헬멧, 이 용구, 용품, 오토바이 용품 파는 데 정말 많아요. 뭐 저가형부터 해서 뭐 중가형, 뭐 고급형도 파는 데도 많고, 그 정말 비싼 그 무슨 선수용 프로 누구 뭐 박혀져 있는 뭐 오백만 원짜리 헬멧도 있고 다 있는데, 뭐 어찌되었건 제가 이 클래식 헬멧을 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잘 써봤, 정말 많이 써봤어요. 그 유명한 벨, 빌투엘, 어 그리고 그 대만 브랜드 피오씨. 어, 피오씨가 정말 제가 지금 좋아하는 그런 그 헬멧인데, 약간 스타일인데 이 안경이 안 들어가요. 아, 그래갖고 지금 사분의 삼을 쓰자니 고프로가 달 데가 뭐 옆에랑 이런 데밖에 없잖아요. 얘 후진을 하니? 기가 막힌데? 그런 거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풀 페이스로 좀 쓰기 안전하니까 그래서 클래식 풀 페이스 헬멧을 알아보는데 선택지가 거의 없어요. 와, 공항들 돌아다닌다. 와, 야, 오늘 공항 많겠는데? 날씨 좋아서. 그래서 지금 남은 선택지가 벨도 안 맞고 빌투엘도 안 맞고 뭐 피오씨도 안 맞고, 그리고 이제 뭐 기타 여러 가지 이제 해외 브랜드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여기 안 들어와 있고, 어, 지금 남아있는 선택지가 홍진, 홍진 클래식 헬멧, 홍진 시스템 클래식 헬멧하고 에이지브이의 엑스 삼천, 그 두 모델이 나왔습니다. 남았습니다. 뭐 지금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 지금 쓰는 이 헬멧 단점이 뭐냐면 이거 똑딱이에요. 이거 똑딱이어서 물론 똑딱이는 안 해도 뭐 바람은 잘 안 들어오는데 뭐 아시겠지만 클래식 바이크가 원래 풍절음이 어마어마하거든요. 뭐 아무튼 그래서 지금 어, 헬멧을 한번 써보고 안경만 잘 들어가면 그냥 구매하는 걸로. 예. 제가 오늘 볼 모델은 예, 좀 이따 보시게 될 거예요. 에이지브이 삼천, agv x3000 그 모델입니다. 예. 근데 이뻐요. 아, 근데 무광을 좀 사고 싶었는데, 야, 오늘 경찰 많겠는데? 오늘? 오늘 경찰 많겠어. 날씨가 좋아서. 아까보다도 삥 뜯고.
지금 옆에 있는 지금 맹벌이 하시는 분이 돈을 달라고 그러는데 이 돈 절대 주면 안 돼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여기가 약간 베트남 사람들이 상당히 이기적이어서, 어, 이, 그러니까 이런 마인드가 있어요. 뭐 한국 사람은 뭐, 어, 뭐 유용한 사람이 되자, 뭐 일본 사람들은 뭐 남에게 해를 끼치지 말자, 그게 있잖아요. 근데 베트남 사람은 어떤 이런 마인드가 있냐면 기회가 됐을 때 확 땡기자, 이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물론 베트남 사람이 전부 다 그런 건 아닌데, 뭐 제가 지금 삼 년 정도 있었지만 주위에서 하는 얘기를 들어보고 이게 여러 데이터를 수집해서 보면 거의 다 뭐 거기서 거기에요. 그 여기서 나라 사람들은 진짜 특이한 게 뭐냐면 미안하다는 말을 안 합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업무 처리하다가 이제 직원이 잘못했어, 혹은 내가 잘못했어. 그럼 이제 뭐라고 합니까? 어, 이제 사장님이 어, 왜 일처리 이렇게 하냐? 어, 죄송합니다. 똑바로 하겠습니다. 그 죄송합니다. 어, 미안합니다. 이 말을 안 해요, 이 나라 사람들은. 왜? 그 말을 하는 순간 내가 책임을 져야 되니까. <coughs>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요. 아, 저쪽에도 이거 썬 애비뉴인데 공원이 참 많은 곳이죠. 아, 비가 서렁서렁 올 것 같은데? 야, 오늘 이거 빨리 갔다 집에 가야겠다. 원래 베트남 우기가 한 구월 달에 거의 피크여서 그냥 뭐 하루 종일 비 오고 멈췄다가 뭐 다시 비 오고 부슬부슬 내리고 막 소나기 내리고 막 이러는데 이게 좀 늦게 시작됐어요. 그래서 시, 지금 시월 초인데 지금 우기가 지금 거의 한창이에요. 베트남 우기는 십이월 달 돼야 끝납니다. 뭐 십이월 된다고 뭐 날씨가 뭐 시원하거나 시원한 정도는 아니고 그나마 좀 온도가 떨어지죠. 여기는 뭐 아침, 점심, 저녁 진짜 새벽 세 시, 네 시 아니면 다 더워요. 항상. 항상 덥습니다. 항상. 야, 오토바이 가도 되잖아. 왜 안 가? 아, 이 길도 참 오랜만에 오네요. 한참 못 왔었는데 그 여기 락다운이 한 백이십 일 정도 아, 강제로 이대로 거의 감금된 상태로 매일 이렇게 집에서 지냈고 아무튼 그랬습니다. 그래서 아, 너무 답답했는데 그 막상 시월 일일부터 풀리고 이렇게 돌아보니까 또 뭐 언제 그랬냐는 듯 언제 답답했느냐, 그냥 뭐 그러네요. 참 사람은 간사한 동물 같아.
참, 예, 그러네요. 지금 가는 곳은 여기 호치민의 이 구에 있는 살라, 살라라는 시티입니다. 아까 저희가 계획, 계획단지라고 해야 되나? 약간 분당 판교 뭐 이런 것처럼 뭐 그렇게 큰 건 아니고요. 한 단지만 상당히 크게 만들어 놨는데요. 어, 네, 아주 그래요. 약간 좀 저기는 베트남 같지가 않아요. 어, 기분 좋다. 네, 저쪽입니다. 왼쪽에 있는 저 단지인데요. 되게 커요. 어, 이따가 기회가 되면 제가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걸로. 다 왔습니다. 저 이상하게 생긴 저 빌딩에서 좌회전하면 저기 저 단지예요. 아, 헬멧이 잘 맞았으면 좋겠습니다. 참. 아, 지금 헬멧도 나쁘지 않은데, 아, 지금 뭔가 밋밋해서, 그리고 풍절음이 너무 잘 들어와요. 아니, 저 새끼 좌회전 신호도 아닌데 왜 그냥 가냐? 저 웃긴 놈 있어요? 나 안 가. 크락션 울리지 마. 어, 여기 이제 주말 되면 뭐 할레이 데이비슨, 두카티 뭐 이런 오, 오, 이 모터사이클 그룹들이 많이 모여서 뭐 어디 가고 그래요. 여기도 있고 저기 어, 일군 웽호라는 그 팔레스 거기도 있고, 나 가야겠다. 거기도 있고. 지금 어디 가는 거지? 장비 딱 입고 마셔있는 갔네. 어, 비가 왔었구나 여기는. 베트남이 이래요. 한쪽은 비가 오고 한쪽은 비가 안 오고. 네, 아무튼 여기입니다. 이 단지가 살라라는 단지인데요. 여기 상가도 있고 저렇게 위에 뭐 거주 공간 할 수도 있고 뭐 사무실 수도 있고 창고일 수도 있고 매장 확장시킬 수도 있고 그런 곳입니다. 근데 이 베트남 부동산 전문가들이 그러더라고요. 여기는 사는 거 아니라고. 내가 살 거 아니면. 근데 여기가 너무 횡해서 여기 진짜 밤에 오면 아무것도 없어요. 거의 이런 도시예요. 여기가 이제 유명한 게 뭐냐면 조깅을 그렇게 많이 해요. 그 나이키 러닝클럽도 여기 와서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나이키 러닝클럽도 아, 오늘 저 비엠더블유 그룹들이 모였구나. 네, 여기가 이런 곳입니다. 지금 비엠더블유 그룹 애들이 모여갖고 어, 저렇게, 예, 공원에 이렇게 모여서 뭐 어디 가기도 하고 마실도 가고. 근데 현재 지금 호치민에서 갈 수 있는 이 가볼 만한 도시가 몇 개 있거든요. 뭐 붕따오, 무이네, 야짱. 오, 이게 뭐야? 여기 무슨 여기서 풀악셀 하고 그래. 아, 근데 여기 슈퍼카도 많이 오고 뭐 그런 동네입니다. 어, 아, 또 유명한 거 하나 뭐가 있냐면, 저기 좀 어린, 그 어린 애들 친구 한국 애들 와갖고 그 스쿠터 타고 드래그 레이스를 해요. 그리고 슈퍼카들도 와서 드래그 레이스를 하고. 아무튼 뭐 그런 곳입니다. 참 조용하죠? 어, 제가 왜 여기가 베트남 같지 않다는 얘기를 하냐면, 그러니까 베트남 같은 게 뭐냐? 베트남 같은 게 뭐냐? 그게 뭐냐면, 제가 생각하는, 제가 봐온, 제가 느낀 베트남은 천구백칠십 년대와 이천이십 년이 공존하는 곳입니다. 저쪽 보시죠. 아직도 저거 일 년 반 전 저렇게 됐는데 아직도 저래요. 예. 그러니까 뭐 투자 가치로 여기를 뭐 유치했는데, 지금 아파트는 많이 거주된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지금 아파트 말고, 아파트 말고는, 어, 나 다른 스크램버다. 어, 예. 뭐, 그렇습니다. 아파트 말고는 다른 여기 상가도 아무튼 뭐 잘 안 되고, 여기 투자한 분들 좀 약간, 예, 손익률이 그렇게 좋은, 좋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. 게다가 얼마 전에 이 <coughs> 락다운 사태로 인해서, 예, 뭐 그닥 좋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야, 오랜만이다. 자, 제가 오늘 오는 곳은 여기입니다. dainese, dainese vietnam. 어, 자자자자자자. 어, 나왔다. 아, 그거.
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. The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ccrue. Hey, who you talking to? Just know I ain't no regular fool. Could be anything in the world, but I can never be you because I stand tall like I'm on my tiptoes. Baby, you think a little too small. I got big goals, baby. Hey, where the money at? Look, I just need the info. Pronto, I go and get it and split it with my kinfolk daily. And I'm the type of that might change my number on you. Yeah, that's how you react when people took a slumber on you. Pretty brown skin, baby, I can see the summer on you. You see all the bread, and I know it make you wonder, don't you, don't you, don't you? Ooh, I ain't surprised at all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Fall when up the mountain, it wasn't hard to climb at all.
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.
At the top, I found some relief. I finally.